그러네. 이게 기는 거거든. 맞아. 자, 15분의 6입니다. 15분의 6이 되는데 선생님이 얘기했을 때 15분의 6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게 포인트지, 그지? 그럼 이제 요번 애도 구조로 묶는 거지. 규칙성이 좀 보이니, 얘들아?
네.
<clears throat> 규칙성이 보이면 어떻게 묶어야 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선생님 봤더니 뭐 1, 2. 얘는 계속 줄고 거꾸로 뒤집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런 규칙성을 발견해서 이렇게 나눴어요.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조금 헷갈려요. 그러면 선생님 있잖아. 항수 세번. 한 개, 두 개, 세 개. 그때 모든 게 완벽하게 일치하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고민 없이 이렇게 쪼개는 거겠구나. 자, 이거 밑에 쓰는 건 선생님이 뭐냐면 항수야. 한 개, 얘가 두 개, 얘가 세 개 이렇다는 얘기야. 얘가 네 개 이렇다는 얘기야. 이해했니? 여기까지? 좋아. 그럼 이제 1637번은 이제 뭐가 문제가 됐냐면 15분의 6을 줬는데, 자, 앞에 있는 문제들은 이렇게 줬어. A84가 얼마냐? A90이 얼마냐? 그래서 항수를 줬단 말이야. 여기는 항수를 안 줬어. 알겠습니까? 안 준 항수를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오케이? 예. 바로 그 얘기요. <clears throat> 그러면 15분의 6을 가지고 얘가 몇 번째 항인지를 찾아내려면 이게 몇 군에 속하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이거는 몇 군에 속하니 얘들아? 15분의 6은
20분.
몇 군에?
20분.
왜 29인지 설명 좀 해줘봐.
그 항수를 봤을 때 그 1군에는 그 분모하고 분자 더하면 2인데 그 항수 더하기 1 하면 되니까 15분의 6도.
오케이. 아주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뭘 지금 얘기하는 거냐라고 하면 규칙성이 아주 특별한 상황으로 특별하게 주어지는 게 있어, 이런 얘기지. 오케이? 얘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저 친구 우리 인구의 이야기를 선생님이 조금만 더 알기 쉽게끔 선생님이 조금 풀어헤치면 얘하고 얘를 더하면 얼마야? 2야. 오케이? 응? 근데 여기는 항들을 봤더니 얘하고 얘를 더했더니 얼마? 3. 얘를 더했더니 얼마? 3. 오케이? 더했더니 얼마? 4. 더했더니 4, 4, 5, 5, 5, 5. 그럼 얘를 더했더니 6하고 15를 딱 더했더니 얼마가 되냐면 6 더하기 15는 21. 그러니까 이렇게 숨겨진 규칙성을 찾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선생님 이거 수정하면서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특별한 게 아니면 어떤 거냐라고 하면 대부분 아는 선에서 얘기하니까 이 정도 여러분들 알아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럼 얘가 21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어디에 속한 거냐면 이거를 보고 이거를 보고 아, 이 수는 20군에 속했다. 오케이? 그 다음 몇 번째 항인까지도 알 수 있지. 몇 번째 항이요? 분자가? 분모가? 하나, 둘 이렇게 지금 늘어나니까 몇 번째 항?
15.
15번째 항이죠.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여러분? 예. 그러면 29의 15번째 항인데 이게 전체에서 몇 번째 항이냐를 물어봤으니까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20군까지 총항수를 구해주셔야죠. 예, 20군까지 총항수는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1에서 어디까지? 20까지 다 더하는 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자, 어떻게 하냐? 2분의 n 20이죠? 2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5를 더해 주셔야죠. 얘는 20군의 15번째 항이면 잘못 계산했구나. 망했다. 20군의 15번째면 19군까지 해줘야지, 그지? 19군까지. 자, 헷갈리는 하나 있네. 19. 하나 더하면 20. 그럼 이게 19군까지 총 항수가 되지? 얘는 29에 속했으니까 29까지 다 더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29의 9번째니까 15번째니까 여기다 15 더해야지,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190에 얼마? 더하니까 205. 그럼 205번째 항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 빨간색 여러분들이 표시해야 될 건 뭐냐면, 아, 얘하고 얘를 이렇게 더해서 이렇게 군을 찾는 케이스도 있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1638번은 간단하게 말로 선생님이 때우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12, 10은 도대체 몇 군에 속할까? 1638번. 응? 몇 군에 속할까, 얘들아?
20,
21군의 몇 번째 항?
10번.
10번째 항이야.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얘는 뭐야? X좌표하고 Y좌표를 더한 게 일정한 규칙을 갖는다라는 거잖아. 알겠습니까? 그러면 6, 37번과 38번이 전혀 다른 것 같은데 왜 묶이는지 알겠죠, 여러분? 네, 이래서 묶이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규칙성을 파악하는 특별한 게 있다. 자, 여기는 분자하고 분모의 합을 계산했는데 1638번은 X좌표하고 Y좌표의 합을 구했다. 오케이? 이렇게 구해서 합니다. 라는 얘기죠. 추가 질문 없습니까? 여기까지? 괜찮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